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인류역사 종말론 56번 신령과 진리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죠. 제5절 신령과 진리. 네, 보세요. 타락 인간은 종교에 의하여서 신령과 진리로서 그의 심령과 지능을 깨우쳐서 그의 내적인 무지를 타개하여 나아갑니다. 네, 내적인 무지라는 것은 종교적인 말로서 영적인 무지를 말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인간의 근본이 무엇인지, 인생의 목적은 무엇인지, 하나님은 계시는 것인지, 네, 우리가 죽은 이후에 사후세계는 있는 것인지, 하나님은 과연 계시는 것인지, 죽은 후에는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는 것인지, 선과 악이 과연 무엇인지, 그 기준은 무엇인지. 네, 그렇습니다. 신령과 진리. 타락 인간은 종교에 의하여서 신령과 진리로서, 네, 보십시오. 그의 인간의 우리들의 그 심령과 지능을 깨우쳐서